목표를 수립하는 방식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였, 했고, 그리고 평소에 막연하고 추상적이었던 부분을 명확하게 이제 구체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배우면서 어, 그 삶을 대하는 태도가 한 단계 상승했다고 생각.
단순히 이제 나 자신을 앞으로도 더 많이 알아가겠지만 상대방이 왜 자신에 대해서 더 알아가야 되고 그러면 우리는 왜 서로를 더 잘 이해해야 되는가에 초- 뭔가 초점을 맞춰서 약간 그런 프로그램의 약간 구성에 대해서 이해하는
가장 많이 어, 변화된다고 생각하는 점이 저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, 되었다는 점인 것 같아요.
준비를 해나가는 것이 어, 장래희망을 구체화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에 요즘은 준비를 하는 것에
전보다 더욱 경청하는 자세를 갖고 사람들을 아우를 수 있는 매력을 가진 사람이
어, 뭐 세웠던 그 자그마한 목표들이라고 할지라도 목표들이 있거든요. 이제 그거를 실제로 이루는 것이 제 이제 최종 목표.
바꾸고 싶거나 해결하고 싶었던 것들 잘 해결해서 활동 잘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개인 목표 합의서를 제 자신이 어느 어떤 부분은 지키고 있는데 어떤 부분은 안 지키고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남은 기간 동안 그걸 목표 좀 더 당당하게 어, 발표를 할 수 있는 것이 저의 목표이고요.
어, 제 내면이 되게 단단하, 단단하고 어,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
일에 소통을 더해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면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.
많이 도와주시고 이걸 존속할 수 있던 거는 다들 팀원들, 멘티분들의 다 몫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멘티 한 분 한 분들이 다 너무 저한테 배움을 많이 주시는 분들이어가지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남은 멘토링 당연히 우리 잘할 거지만 계속 더 잘합시다.
십일월에 끝나고 나서도 더 이후에도 지속되고 더 나은 관계와 더 나은 경험을 이제 새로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.
시간이 짧은 것 같아서 앞으로도 끝나고도 관계가 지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조금이라도 더 나아진 모습으로 활동을 끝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,
우리들 정말 경청 잘하고 또 피드백도 잘해주고 그리고 뭐 질문도 항상 호기심 갖고 상대방에게 해주면서 기반이 되어 있는, 기본이 되어 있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보이는 그런 멘티들이라고 생각을 해요. 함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피드백 해줄 수 있는.